ParaniWin을 통한 페어링 방법입니다. 에스디 천끼리 현재 pairing이 되어 있습니다. 리셋 버튼을 눌러 초기 상태로 되돌려줍니다. 나머지 한 대도 초기화를 시켜줍니다. 모드에 점멸이 되지 않고 계속해서 점등이 되어 있으면 초기화가 된 것입니다. ParaniWin 프로그램 다운을 위해 tcplink 점 com 홈페이지로 접속합니다. 상단의 홈 탭에서 다운로드 자료를 선택합니다. 에스디 천 탭에서 소프트웨어에서 ParaniWin을 선택합니다. 소프트웨어 탭으로 자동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표 안의 두 번째 칸에 ParaniWin의 우측에 Setup ParaniWin을 다운받습니다. ParaniWin을 실행 후 피씨에 연결된 포트를 선택합니다. 왼쪽 탭 제일 하단의 Configuration Wizard를 선택합니다. Start를 선택하여 마스터 에스디 천을 지정합니다. 메시지 창이 나타나면 확인을 눌러줍니다. 마스터를 지정했으면 다음은 slave를 지정합니다. Slave 지정을 위해 나머지 에스디 천 한 대를 피씨와 연결합니다. Hardware Flow Control을 off한 뒤 Next를 선택합니다. Slave 설정 적용 중 메시지 창이 나타납니다. 설정 적용 후 피씨의 마스터 에스디 천을 연결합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Hardware Flow Control을 선택합니다. Finish를 선택하면 pairing이 완료됩니다.
두 대의 에스디 천 Connect 램프의 점멸이 됩니다. ParaniWin을 통해 페어링하는 방법을 마치겠습니다.
안전한 야간 산책 필수품 패스메리디.
블루투스 제품을 서치 방식으로 페어링하는 방법입니다. ParaniWin 프로그램을 이용해야 하니 다운받으시길 바랍니다. 연결된 포트를 선택하여 ParaniWin을 실행합니다. 왼쪽 탭의 Device Setting을 선택합니다. 초기화를 권장합니다. 초기화를 마치신 후 모드 쓰리를 선택 후 적용합니다. 모드 쓰리는 블루투스에 연결될 준비를 하는 동작입니다. 설정을 마치신 후 ParaniWin을 종료합니다. 에스디 천 두 대가 피씨에 연결되어 있다면 ParaniWin을 종료할 필요 없이 동시에 프로그램 두 개를 실행하세요. 나머지 한 대도 피씨와 연결해줍니다. 연결된 포트를 선택하여 ParaniWin을 실행합니다. 왼쪽 탭의 Connection Out을 선택합니다. 서치를 선택하여 연결 대기 중인 블루투스 장비를 검색합니다. 대기 중인 블루투스 장치를 지정 후 Connect를 선택합니다. 이 과정을 마치시면 페어링이 완료됩니다. 전원을 off 후 on해도 연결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페어링 된 연결을 Disconnect를 선택해서 끊어줍니다. 왼쪽 탭의 Device Setting을 선택합니다.
모드 일을 선택합니다. 모드 일은 마지막 연결한 블루투스 제품에 연결을 시도하기 위함입니다. 나머지 한 대의 에스디 천을 피씨에 연결을 해줍니다. 먼저 연결했던 에스디 천의 전원을 오프해주세요. ParaniWin을 실행 후 피씨에 연결된 포트를 선택합니다. 왼쪽 탭의 Device Setting을 선택합니다. 모드 이를 선택 후 적용 버튼을 선택합니다. 모드 이는 마지막에 연결한 장치만 연결을 허용하는 기능입니다. 전원이 꺼진 에스디 천의 전원을 켜시면 페어링이 됩니다. 두 대의 에스디 천 Connect 램프에 점멸하며 페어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페어링 버튼을 이용해 페어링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ParaniWin을 사용하는 것보다 더욱 간편합니다. 초기화를 위해 클립 등으로 리셋 버튼을 누릅니다. 나머지 한 대도 똑같은 방법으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마스터로 사용할 에스디 천의 페어링 버튼을 삼 초간 눌러줍니다. 모드 쓰리로 설정을 해주는 작업입니다. 나머지 한 대도 같은 방법으로 모드 쓰리로 설정합니다. 모드 램프에 세 번 깜빡이면 모드 쓰리가 되었다는 표시입니다. 모드 쓰리라 하면 연결이 될 준비가 되었다는 설정입니다. 두 대를 모드 쓰리로 만든 뒤 slave의 페어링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Connect 램프의 점멸이 되며 pairing이 완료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합리적 가격에 트렌디함을 겸비한 패셈.